안녕하세요 여러분, 린이에요. 오늘은 두 번째 크리스마스 하울 영상이에요. 이렇게 네 가지를 준비했고 하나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은 여기 왼쪽에 있는 스티커 먼저 볼게요. 단풍 작가님의 11월 신상 실스와 신상팩 5종이에요. 우선 이 작은 스티커엔 죄수복을 입고 있는 친구가 있고요. 다음은 신상팩 5종 중 겨울 뽀글이 스티커예요. 눈 내리는 겨울 뽀글이를 입은 단풍이가 있고요. 이 친구도 귀엽죠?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 지플립이랑 아이폰 모두 보여서 둘 중에 하나 골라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아래에도 친구가 hi 하고 있네요. 다음은 탐정 단풍이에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탐정 옷 입고 있는데 귀엽죠? 그리고 여기 아래에도 보시면 함께 꾸밀 수 있는 스티커도 있고 그리고 코난스트인 단풍이도 있어요. 옆에 스노우보드도 있고 보드 타고 추리하러 다니나 봐요. 그리고 여기 이런 식으로 현상 수배시도 있고 전체적으로 너무 귀엽게 잘 담겨져 있어요. 다음은 사건 현장 단풍이에요. 이렇게 폴리스 라인도 있고 그리고 아래 수사를 표현해주는 아이템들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사건 현장을 조사 중인 것 같아요. 아래에 보시면 드라마에 많이 나오던 추리보드도 있고요. 그리고 경찰차도 있어서 추리물 본디 습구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앨리스 단풍이 2예요. 여기 보시면 티타임을 즐기는 친구가 있고 그리고 여기 귀여운 앨리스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앨리스 느낌이 잘 표현된 것 같죠? 아, 이 친구 너무 귀엽죠?
다음은 앨리스 단풍이 1이에요. 시계 위 토끼를 따라가는 모습이 있고, 그리고 여기 아래에는 꽃 뒤에서 귀여운 표정을 짓고 있는 모습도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앨리스 하면 딱 생각나는 장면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테마스쿠 좋아하시면 이 스티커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요요리와 친구들 11월 신상 스티커 팩이에요. 미니 스티커 2장과 신상 스티커 8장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럼 우선 작은 스티커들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처음은 과일 스티커이고 귤 모양이어서 다른 스티커랑 믹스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귤 귀엽죠? 다음은 눈사람과 한컷한 그런 스티커 2장이 있고요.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요. 다음 스티커도 귀엽죠? 엎드려 있는 친구들이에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느낌만 담은 스티커 2장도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건 패키지 포함된 내역이고 초코 묻은 친구 너무 귀엽죠? 마지막은 이렇게 하트와 함께한 스티커입니다. 그럼 긴 스티커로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 통장 스티커예요. 귀엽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크리스마스 스티커로 통장이 된 제 모습 같네요. 여기 영수증도 있고 이 친구 보시면 잔액이 0원인가 봐요. 저랑 똑같네요. <laughs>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 두 친구는 로또를 사서 일확천금을 꿈꾸나 봐요. 그래서 귀여운 꿈이었습니다. 옆에 보시면 럭키도 알스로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구성이 되게 알차네요. 다음은 크리스마스 스티커예요. 여기 보시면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알스가 있어서 좋고요. 그리고 아래에도 보시면 다양하게 꾸며져 있는데 여기 산타랑 트리 귀엽죠? 오너먼트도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다음은 따뜻한 집이에요. 여기 보시면 뜨개질하는 친구가 있고 아래에는 빈티지 느낌나는 러그도 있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보시면 커튼도 굉장히 빈티지스러운 느낌이어서 좋았어요. 이렇게 따뜻한 느낌이었습니다. 다음은 곰돌이 옷장입니다. 이렇게 귀여운 양말 가지고 싸우는 친구가 있고 샌드위치 놀이하는 친구들이 있고요. 그리고 아래에도 이렇게 귀엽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친구도 귀엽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아까 봤던 크리스마스 스티커랑 같이 써줘도 귀여울 것 같아요. 다음은 짱짱 무지개 스티커예요. 물감으로 표현해 주신 것 같고 여기 잉크 이렇게 튀임 표시도 있고 여기 아래 보시면 이 친구 얼굴에 물감 묻었는데 귀엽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스노우맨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눈사람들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아기자기한 느낌이고 이 가운데 스티커는 이렇게가 한 덩이에요. 그래서 뜯어보면 이렇게 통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구름이랑 곰도 귀엽죠? 여기 친구도 귀엽고요. 다음은 겨울놀이 스티커 2장입니다. 이렇게 위에서부터 보시면 보드, 스키, 그리고 스케이트, 이건 겨울동화 같고요.
여기 눈사람 만드는 친구들도 있답니다. 다음은 카키즈 작가님 스티커 팩이에요. 아, 진짜 너무 귀엽죠? 귀여움 한도 초과예요. 우선 트리 옮기는 스티커 보면 노란 친구 뒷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여기 귀엽죠? 다음은 대왕 쿠키 스티커랑 생일 축하 스티커 요렇게 두 장이에요. 포장지 이런 데 써도 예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겨울잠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겨울잠 잔다는 표시가 있네요. 그리고 옆에는 눈 내리는 풍경이 있는 창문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귤 보이시나요? 귤도 있고 텔레토비 친구들도 있어요. 아시는 분 계신가요? 그리고 여기 이 친구도 귀엽고 여기 쓰러져 자는 친구들 너무 귀엽죠? 그런데 그 중에 베스트는 전기장판 리곰이에요. 그리고 요렇게 각양각색으로 잠을 자는 친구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크리스마스 스티커예요. 여기 아까 본 스티커인데요. 저기 산타클로스 다리가 새로 생겼어요. 이 부분이요. 그리고 위에 산타가 있고 이렇게 전구도 있고 그리고 여기 뼈다귀를 선물 받고 싶어하는 강아지도 있어요. 이 친구는 위에서 선물 <laughs> 보내고 넘어졌나 봐요. 여기 아래에 쓰러져 있죠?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다양한 모습들이 있답니다. 세 번째는 이글루 스티커입니다. 붕어 낚시하나 봐요. 귀엽죠? 그리고 여기 얼음 위에 있는 친구도 있고 수영하는 강아지도 있어요.
이 친구도 귀여운데 여기 이 친구 너무 추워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마지막 이렇게 hi 해주는 모습도 귀엽네요. 그리고 네 번째는 정말 기대했던 간식 스티커예요. 귀여운 붕어빵 가게가 있어요. 귀엽죠? 다 팔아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 친구는 붕어빵을 한 아름 사서 가지고 가고 있고, 이건 슈크림 붕어빵 같아요. 그리고 위에 있던 아저씨가 붕어빵 <laughs> 만드는 모습을 클로즈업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계시고 옆에 이 친구들 너무 귀엽죠? 다 묻혀가면서 먹고 있어요. 그리고 아래에 여기 귤 파는 아저씨도 있고 고구마 먹는 친구도 있고 고구마 기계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군고구마도 있고 아래에 보시면 호빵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 친구는 꽈당하고 미끄러졌나 봐요. 귤이 날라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겨울 간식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크리스마스 데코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귀여운 크리스마스 오너먼트들이 잔뜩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귀엽죠? 이렇게 양말도 귀엽고요. 여기 스노우볼도 있고 이런 식으로 멜크 표시도 있고 귀여운 모양이 많네요. 여섯 번째 파자마 파티 스티커입니다. 예전에 크리스마스 파티 하던 때가 진짜 생각나네요. 일단 여기서부터 보시면 베개 싸움하는 친구도 있고요. 이쪽에 트리 꾸미는 친구도 있고 옆에 폴라로이드도 귀엽죠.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렇게 친구도 귀엽고 이쪽에서 폴라로이드 찍어주는 친구가 <laughs> 여기다가 걸어뒀나 봐요. 이렇게 발랄한 파티타임이었습니다.
일곱 번째 마지막은 크리스마스 조각 스티커 팩이에요. 요렇게 보이시나요? 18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볼게요. 우선 여기 별 가지고 있는 리고미가 있고, 다음은 스노우볼이고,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어요. 다음은 인사하는 친구들이고, 이 친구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귀엽죠? 이 친구도 너무 귀엽네요. 그리고 이것도 귀엽고요. 여기 썰매 타는 친구도 있고, 아까 봤던 강아지 친구도 있고, 이것도 본 친구고, 다음은 트리 친구예요. 그리고 이 친구도 귀엽고, 메리 크리스마스. 여기 이렇게 쿠키가 있고요. 진저 스노우 아몬드예요. 그리고 여기 요정 친구들도 있어요. 이렇게 귀여운 친구들을 모두 보았습니다. 다음은 오메베어 작가님 스티커예요. 우선 오메베어 크리스마스 하우스부터 보시죠. 이렇게 아기자기하죠. 이게 다 너무 귀여워요. 위쪽부터 보면 산타가 짐을 옮기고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양말이 날아가고 있고 귀여운 쿠키 친구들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창문 쪽에 보시면 한 친구는 자고 있고 한 친구는 인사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아래 1층에서는 파티하는 친구들도 있네요. 이렇게 뒷돼지를 활용해서 이쁘게 꾸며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크리스마스 선물 운반 스티커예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아기자기하죠. 너무 잘 꾸며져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 트레일러가 귀여운 것 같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 준비 스티커를 가져왔어요. 이거 귀엽죠? 이렇게 별이 있어서 꿈을 담은 모양이고, 여기 이 친구는 물건을 옮기는 친구인 것 같고, 여기 루돌프도 잠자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인형 만드는 친구도 있어요. 여기서 인형을 만들어서 이렇게 보내주나 봐요. 귀엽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장신구도 있습니다. 다음은 포근한 양말 스티커예요. 이렇게 양말을 토해내고 있고요. 귀엽죠? 다양한 패턴으로 꾸며져 있어요. 패턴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laughs> 양말 안에 들어갈 궁리 중인 친구들인 것 같죠? 양말 안에 쏙 들어간 친구도 있고, 이렇게 패턴이 되게 예쁘게 잘 들어가 있어요. 빈티지스러운 느낌? 장난꾸러기 친구들이 많이 있네요. 그리고 다음은 딸기 케이크 스티커예요. 이렇게 반짝반짝이는 코팅이 되어 있고 크림에 <laughs> 덮인 친구도 있고요. 이렇게 크림도 있고 이 친구도 귀엽네요. 이렇게 크리스마스 케이크까지 되어 있습니다. 증정으로 받은 하트 쿠션 스티커이고, 이건 팩에 포함된 살아나는 쿠키 리무버블 스티커예요. 그리고 마지막도 증정으로 받았던 스티커입니다. 오, 이거는 칼선이 없어서 배경까지 통으로 사용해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다꾸로로서 가지고 싶었던 데스크 투어 실 스티커예요. 너무 귀엽죠? 여기 보시면 마테 보관함 그리고 아기자기한 문구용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귀엽죠? 스티커. 아래 이렇게 시계도 있고 다양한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하나하나 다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것도 하나로 된 스티커더라고요. 뗄 수가 없어서 가위로 잘라서 쓰거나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귀엽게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사탕을 먹고 있고 통으로 된 스티커예요. 그리고 이 햄버거 먹는 스티커 진짜 제 취저당했잖아요. 너무 귀여워요. 여기 오메베어라고 적혀있죠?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다음은 이 스티커도 주신 것 같은데 여기 하트 모양 있잖아요. 이거는 제목 앞에 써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준비했던 모든 스티커 다 소개해드렸네요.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